안녕하십니까. 아동복지학부 창립 50주년 기념학술대회 주제를 준비한 정재윤, 손유경, 권수민, 나연정, 유형선입니다. 아동복지학부 50주년을 축하하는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동보육교육 전공에서 발표하게 된 주제는 코로나19와 함께 살아가는 유아들의 이야기입니다. 발표는 연구를 하게 된 배경과 목적, 연구 방법, 연구 결과에 대한 해석과 그에 따른 논의의 흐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와 함께 살아가는 유아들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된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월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 많은 사람들은 생전 처음 겪어보는 새로움을 경험하였습니다. 재택근무, 휴교와 재택수업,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으로 많은 사람들은 변화한 일상에 대하여 혼란스러움과 함께 심리적인 불안과 우울 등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은 유아들에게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어린이집과 유치원들은 보건복지부와 유치원의 지침에 따라 휴원 조치를 취하거나 긴급보육, 긴급돌봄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기관 내에서의 감염 방지를 위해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대응 지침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렇게 유아교육 현장에서는 감염병 예방을 위한 관리 수칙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고, 이에 따라 제한된 교육 환경은 유아의 놀이중심 교육을 실천하기에 적절하지 않다는 우려들이 제기되었습니다. 관련하여 유아 간의 그리고 유아와 교사 간의 상호작용이 제한되는 상황이 유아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들이 진행되었는데, 달라진 보육환경 내 영유아의 사회적 경험에 대한 연구, 유아교실의 변화에 대한 연구 등은 대부분 코로나19가 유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2020년 육아정책연구소에서 실시된 연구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가정보육 및 격리 등의 조치가 유아의 심리사회적, 정서적 문제에 잠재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의 결과처럼 성인들은 유아가 코로나19로 인한 마스크 착용 등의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이나 교실 환경의 변화로 인해 언어나 정서 발달, 사회성의 문제가 나타날 수 있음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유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만이 아니라는 연구들도 진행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상생활에서 지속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유아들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낮다는 연구나 교사와 영유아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도 상호작용 유형에서 이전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연구, 유아들이 코로나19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능동적으로 찾아간다는 연구들이 그것입니다.
본 연구는 유아들이 코로나19와 함께 살아가면서 어떠한 경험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점에서 출발하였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19가 유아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가정과 걱정은 성인들의 관점에서 판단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의문이 들었고, 이런 의문은 유아들의 경험을 그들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19의 종식 시점 예측되지 않는 지금 코로나19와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는 with 코로나를 논의하면서 이런 상황에서 유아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지원은 무엇인지 고민해 보고자 하였습니다. 코로나19가 유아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한 선행 연구들 대부분은 코로나19를 경험하고 있는 유아들의 주체적인 참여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아는 다양한 사회적 맥락에서 능동적이고 영향력 있는 참여자입니다. with 코로나를 앞둔 지금 성인에 의해 형성된 담론과 시각으로 유아들의 변화된 일상에 대해 살펴보는 것보다는 코로나19와 함께 살아간 유아들의 삶을 유아들의 목소리로 더 세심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본 연구는 코로나19 일상을 살아가며 어떠한 내면의 경험을 하고 있는지 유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봄으로써 with 코로나 시대에 유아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성인은 어떠한 이해와 지원을 해야 하는지를 탐색해 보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연구 문제는 코로나19 이전의 삶을 기억하고 있는 유아들은 코로나 일상을 살아가며 어떠한 경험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본 연구는 코로나19 이전의 삶을 기억하고 있는 유아의 경험을 알아보기 위한 연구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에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참여자인 유아들은 코로나19 이전부터 유아교육 기관에 등원한 6에서 7세 유아들로 남아 4명, 여아 5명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연구 참여자의 섭외는 연구자들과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부모들에게 연구의 목적과 방법 등을 설명하여 참여 의사가 있는 유아들을 모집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부모와 유아 모두에게 연구의 목적과 방법 등을 설명한 다음에 연구 참여에 대한 동의를 받고 연구를 시작하였으며 코로나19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화상이나 전화를 이용한 비대면 면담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는 유아의 특성상 대면 인터뷰로 진행하였습니다. 자료 수집 방법은 연구 참여자인 유아들의 생생한 경험과 경험 속에서 만들어진 의미를 인식하고 그것을 이해하는 데 효율적인 방법론인 면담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19 일상을 살아가는 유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직접 들으며 유아들의 경험에 대해 이해하고자 질적 연구에서 주로 사용하는 면담을 실시하였으며 유아들의 자연스러운 이야기를 듣기 위해 주요 질문을 몇 가지로 한정하고 유아들과의 대화 중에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질문을 추가하는 반구조적인 형식을 취했습니다.
자료 수집은 유아들을 대상으로 한 개별 면담으로 2021년 8월에 진행하였으며 유아들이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각 유아들의 집에서 이루어졌고 참여자별로 1에서 2회, 1회 면담 시 평균 90분 이상이 소요되었으며 유아들의 개인적 반응에 따라 조절하여 실시하였습니다. 연구자들은 유아들과의 면담 진행 전에 보드게임 등의 놀이를 하거나 일상적인 대화를 통해 라포를 형성하고자 하였고 어느 정도 라포가 형성되었다고 판단한 후에 유아들이 자신의 경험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진행된 유아들의 이야기는 클로바 노트 프로그램을 통해 녹취하여서 연구자들이 유아들의 목소리를 함께 들을 수 있도록 하였으며 모든 대화는 전사하였고 자료 분석의 과정에서 의미를 찾기 위해 필요한 사진 자료 등은 이메일로 다시 전달받아서 연구에 사용하였습니다. 수집된 모든 자료는 워드 프로세스 프로그램에서 전사한 후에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자료를 1차적으로 체계화하였고 세부 내용 파악에 필요한 유용한 질적 자료 분석 프로그램인 NVivo 12.0을 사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최종 코딩 목록에는 코로나19에 대해 알아가기, 변화한 일상을 수용하기, 혼돈의 시간에 유연하게 대처하기라는 세 가지 주제를 다루는 8개의 범주가 포함되었습니다. 자료의 해석을 위해 연구자들은 코로나19로 변화한 일상에 대한 유아들의 경험에 중점을 두고 여러 차원에서 의미를 검토하였으며 생성된 주제에 따른 범주들은 적절성을 점검하여 재범주화하는 과정을 되풀이하고 해석에 대한 왜곡이나 오류 등을 검증하여 자료 분석 및 해석의 타당성과 신뢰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자료를 분석하고 해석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결과 코로나19에 대해 알아가기 주제는 유아들의 객관적 인식, 부정적 인식, 예방법 실천이라는 세 가지 범주가 포함되었습니다. 유아들은 코로나19에 대한 정보를 사실 그대로 인지하고 예방법을 실천하지만 부정적인 인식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유아들의 이야기 속에서 찾은 의미에 대해 범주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2년 동안 코로나19와 함께 살아온 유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를 사실 그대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바이러스, 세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코로나 바이러스도 감기 바이러스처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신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람을 공격하지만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괜찮다는 유아의 이야기처럼 유아들은 코로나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이나 불안을 표현하기보다는 자신들이 알게 된 정보를 토대로 비교적 정확하게 코로나19에 대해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둘째, 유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험한 것, 안 좋은 것, 유치원에 못 가게 하는 것, 사람들을 위협하는 것 등으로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달라진 일상의 변화와 침체된 분위기를 느끼며 이에 대해 유아들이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유아들의 이러한 부정적 인식은 유아교육기관에 가지 못하는 자신의 상황이나 주변에서 코로나19를 걱정하는 분위기로 인해 발생하는 부정적 정서로 과거에 비해 위축된 삶의 변화를 느끼며 달라진 일상을 살아가며 불편한 감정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선생님이 가지 말래요, 엄마가 알려줬어요, 어린이집에서 들었어요 등의 유아의 이야기에서 성인의 반응이 유아에게 영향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유아들은 부모의 반응을 통해 재난 상황을 이해하기 때문에 감염병 그 자체보다 부모의 반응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유아들은 마스크, 손소독, 밥 먹을 때 말하지 않기 등의 방법으로 코로나 예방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유아들이 코로나를 떠올리며 그린 그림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손 씻기와 마스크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다는 내용이 그림으로 많이 표현되고 있었고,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그림으로 그려 세면대 앞에 붙여놓고 이를 실천하는 모습을 통해서 유아들이 부모나 교사가 알려준 손 씻기 방법이나 마스크 착용법을 철저히 지키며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불안감으로부터 벗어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변화한 일상을 수용하기의 주제는 코로나 일상에서의 불편함, 불편한 삶을 긍정하기 두 가지 범주가 포함되었습니다. 유아들은 코로나19의 방역수칙 준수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지만 동시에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자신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인식하고 변화한 삶을 저마다의 경험으로 긍정하고 있었습니다. 범주별로 설명드리면 첫째, 코로나 일상을 살아가는 유아들은 코로나가 없었을 때와는 달라진 상황을 겪으며 불편함과 아쉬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자유로운 바깥 활동을 하지 못하는 공간의 제약, 친구들을 보고 싶을 때 볼 수 없는 관계 맺음의 제약, 답답한 마스크를 숨이 차더라도 밖에서는 벗을 수 없다는 활동의 제약 등 다양한 제약을 받으며 코로나 일상에서의 불편함과 부정적인 정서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정서는 코로나가 사라져서 즐거운 세상을 표현한 그림처럼 자유로운 일상을 살아가게 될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의사표현을 명확하게 하지 못한 유아의 특성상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심리 정서적 적응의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유아교육 기관에 장시간 휴원을 하고 또래 친구들과 관계를 맺지 못한 유아의 경우 외로움의 부정적 감정을 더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등원을 하지 않는 유아의 경우에는 친구들, 선생님과 소통하는 통로를 마련하는 지원 방법이 고려되어야 할 것이고, 각 유아들이 처한 환경에서 경험하는 개별적인 정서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둘째, 코로나19로 인한 거리두기나 제약들의 낯선 변화에 유아들은 특별한 거부감을 보이거나 달라진 점을 의식하지 않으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손 씻기와 마스크 등의 방역수칙을 지키는 것에 당연함을 느끼며 지내는 모습이었고, 특히 마스크라는 존재는 마치 소중한 몸을 지키기 위해 입는 옷과 같이 착용하기 싫어도 당연하게 착용하는 것이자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든든한 보호 장치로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불편하지만 조심하면 좋아하는 블록놀이도, 유치원에 가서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외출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유아의 이야기처럼 유아들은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감염에 대한 불안 때문이 아니라 조심해야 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유아들은 성인들이 보기에는 불편한 변화한 삶을 자신이 체험한 방식대로 긍정적으로 인식하며 각자의 경험으로 삶에 수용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혼돈의 시간에 유연하게 대처하기의 주제는 방역 지침을 즐겁게 실천하기, 불편함 해소를 위한 전략, 집에서의 행복한 시간의 세 가지 범주가 포함되었습니다. 유아들은 성인들의 걱정과 우려가 무색하게 코로나19라는 혼돈의 삶에서 방역 지침을 즐겁게 실천하거나 방역 지침으로 인한 불편함을 나름의 방식으로 승화시키며 유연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각각의 범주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코로나19로 인한 거리두기로 인해 달라진 일상을 경험하며 유아들은 이를 즐겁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방역 지침을 지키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자기 절제를 습득하고는 있지만 동시에 이런 상황에서도 바깥놀이를 못 가는 대신 강당에서 노는 재미를 발견하거나 식사 시간에 답답할 수 있는 칸막이를 놀이의 자료로 생성하고 손 씻기도 친구와 함께 하기에 재미있어하는 유아들의 이야기에서 유아들이 스스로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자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둘째, 코로나19와 함께 살아가면서 유아들은 불편함이나 부정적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 나름의 전략을 세워 이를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마스크로 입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눈을 보면 기쁜지 슬픈지 파악할 수 있다는 유아의 이야기는 변화한 상호작용 방식의 특성을 파악하고 이를 더욱 민감하게 대처하려는 유아의 해결 전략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마스크 착용의 답답함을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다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해소하거나 밀집도가 높은 실내보다 실외 놀이터를 찾으며 놀이의 즐거움을 유지하려는 해결 전략들에서 유아의 개별성과 유능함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유아들이 들려주는 경험들로 우리는 유아의 개별성을 엿볼 수 있으며 유아들이 각기 다른 방식으로 배우고 문제를 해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코로나19가 발생하면서 시작된 마스크 착용으로 유아들이 상대방의 입모양을 볼 수 없고 정서적인 교류가 제한될 수 있음을 걱정하는 시선이 많았지만 정작 유아는 연구자들에게 마스크 착용으로 입이 보이지 않아도 눈을 통해 모든 감정을 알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마스크 착용이 상호작용에 부정적 영향을 준다는 선행 연구들의 결과와는 다르게 마스크 착용으로 입이 가려졌다고 하더라도 눈빛, 말투, 몸짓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는 유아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에 더욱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셋째, 가정보육으로 인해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 유아들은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에 대한 만족감과 행복감을 나타냈습니다. 가만히 엄마 옆에 있기만 해도 행복하고 잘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은 영상통화로 보고 싶은 마음을 달래며 엄마와 책을 보며 지나는 시간에 만족감을 드러내는 유아들의 이야기에서 유아들이 친구들과 밖에서 놀던 과거의 경험처럼 집에서 가족들과 사랑하는 마음을 교류하면서 지내는 시간에 행복감을 느끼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코로나19 이전의 삶을 기억하고 있는 유아들이 코로나19 일상을 살아가며 어떠한 내면의 경험을 하고 있는지 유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봄으로써 유아교육 기관과 가정 등 유아가 관계 맺고 있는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성인은 어떠한 지원을 해야 하는지 탐색해 보았습니다. 연구 결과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보며 관련 논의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들은 코로나19에 대해 교사나 부모로부터 알게 된 정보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이에 따른 예방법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유아들은 부모들의 부정적인 정서에 영향을 받아 부정적으로 인식한 내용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성인들은 코로나19에 대한 과장된 정보나 부정적 정서 표현을 주의해야 하고 공포와 두려움을 가지는 방역 지침만 강조하기보다는 위드 코로나 시대에 적절한 방역 지침 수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즉 보호와 안전을 이유로 코로나19의 공포와 두려움에 집중된 방역 지침만 강조하기보다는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위드 코로나로 전환되는 현재의 시점에 적절한 방역 지침 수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유아들의 삶에서 유아가 소외되지 않도록 코로나19 관련 정책이나 결정에 유아들의 참여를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동권리협약은 취약한 모든 유아를 위해 정책, 연구, 실천은 유아의 최상의 이익이 무엇인지를 고려해서 이루어져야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아에 대한 모든 결정과 행동 방안 수립에 유아를 위한 진정한 지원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유아를 참여시켜야 할 것입니다. 유아는 코로나19 일상에서의 방역수칙 준수로 인한 제약들로 불편함을 느끼지만 동시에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자신을 보호해주는 역할로 인식하여 저마다의 변화한 삶을 긍정하고 있었습니다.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은 코로나19에 대한 공포와 불안 때문이 아니라 조심해야 하는 것으로 인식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은 서로를 멀리하도록 차단과 격리의 상황이 강조된 상황에서 불편함에 대한 감정을 표현하는 유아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됨에 따라 with 코로나를 논의하고 있는 지금 코로나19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보다 유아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점이 중요하게 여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식사 시 거리 유지하기 등의 신체 건강을 위해 힘써온 것처럼 이제는 유아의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위한 심리 방역을 위해 유아들이 친구들과 소통하는 창구를 마련하는 등의 지원 방법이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유아들이 코로나19로 인한 변화한 삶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사실에서 그동안 성인의 시선으로 유아의 삶을 피상적으로 이해했던 것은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유아들은 각자 체험한 방식대로 코로나19의 상황을 자신의 삶에 수용하고 있습니다. 유아들과 관계하는 모든 성인들은 언제나 유아들의 삶의 경험과 맞닿아 있어야 함을 잊지 말고 유아의 시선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유아는 성인들의 걱정과 우려가 무색하게 코로나19라는 혼돈의 삶 속에서 방역 지침을 즐겁게 실천하거나 방역 지침으로 인한 불편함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승화시키고 밖에서 노는 즐거움 대신 집에서의 즐거움을 느끼며 유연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유아들의 유연한 삶의 태도에서 우리는 유아의 유능성과 능동적 주체로서의 개별성을 주목하였습니다. 유아가 삶을 살아가는 모습에 주목하면 코로나19라는 재난 상황에서조차 유아의 개별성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with 코로나로서의 전환을 맞이하는 지금 성인은 자신이 아는 것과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부터 벗어나 유아가 아는 것과 유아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다가가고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유아 교육 현장에서 교사는 유아 개개인이 드러날 수 있도록 책무성을 가지고 자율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성인들의 우려와는 달리 마스크 착용에도 눈을 통해 소통한다는 유아들의 목소리에서 우리는 변화한 삶에서 다른 방식으로 더 민감하게 소통하고 있는 유아를 이해하기 위해 유아의 눈빛, 말투, 몸짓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며 유아에게 귀 기울임을 실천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난 유아들은 가족들과 사랑하는 마음을 교류하며 정서적 안정감, 만족감, 행복감을 느끼고 있었으며 이를 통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시간 가정에서의 경험은 유아들이 부모의 부정적인 정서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과도한 미디어에 노출될 가능성도 있으며 부모가 맞벌이나 기타 이유로 유아에게 충분한 돌봄을 지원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정이 안전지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가정에 가중되는 부담을 경감시키는 방향이 정책이 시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살펴본 본 연구는 유아들이 코로나19 일상을 살아가며 어떠한 내면의 경험을 하고 어떠한 개인적 변화들을 경험하였는지에 대해 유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봄으로써 with 코로나 시대에 유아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성인은 어떠한 지원을 해야 하는지 탐색해 보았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특히 유아 이야기가 부모나 교사와 같은 성인을 통해 정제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차별점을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아들과의 충분한 면담 시간이 확보되지 않았다는 점과 가정에서의 돌봄 여건이 어려운 계층의 유아들의 삶을 이해하기에는 어렵다는 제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보다 다양한 계층의 유아들의 삶을 담아낼 수 있는 참여 관찰과 심층 면담을 통한 후속 연구가 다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유아는 세상에 대하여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나름의 이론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이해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눈을 보면 알아요. 마스크 때문에 얼굴은 안 보이는데 눈을 보면 기쁜지 슬픈지 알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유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마스크로 가려진 얼굴 대신 유아가 상대방의 눈빛, 몸짓에 따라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을 이해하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유아가 소외되지 않는 삶, 유아가 삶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이를 이해한다면 변화한 삶에서 유아에게 최선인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본 연구가 유아의 삶을 이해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